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고린도전서 일 장을 우리가 쭉 살펴봤잖아요. 그들에게 두 가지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첫째, 내가 이 교회 개척할 때 어떻게 개척한 줄 아느냐. 이 교회가 세워질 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당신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설교하고 목회한 줄 아느냐. 이제 그 심정으로 고린도전서 일 장을 그들에게 던져줍니다. 가장 중요한 구절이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시작. 예, 여러분 꼭 암송해야 할 구절은 열심히 노력하셔서 암송을 하셔서 그냥 말씀 그대로 선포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역사가 있어서 선포만 해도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말씀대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축복으로 임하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의 가장 중요한 구절이 바로 그거예요. 십자가의 도. 십자가 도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할 때 나는 십자가 위에 이 교회를 세웠다. 그런데 그 십자가 위에 세워진 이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면서 무슨 어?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파, 저파, 쪽파, 대파, 지금 이, 이게 지금 정상이냐? 에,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성령을 통해서 이 글을 쓰게 하시는 하나님의 종들의 심정이 우리에게 느껴졌으면 좋겠어요. 성경 속에서 나에게 복을 주는 말씀, 위로가 되는 말씀, 능력이 되는 말씀, 그것도 우리가 아멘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의 맥이 흐르고 있거든요. 그 맥이 흐르는 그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가슴 속에 깊이 새기도록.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고린도전서 이 장으로 와서 그들에게, 고린도 성도들에게 무슨 메시지를 주는가? 두 번째, 내가 이 교회를 세우고 이 교회를 개척하고 십자가를 세울 때 어떤 마음으로 이 교회를 개척한 줄 아느냐? 두 번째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성령이에요.
고린도전서에 성령이라고 하는 단어가 열네 번 나옵니다. 몇 번 나와요? 열네 번. 그 가운데 고린도전서 이 장에서 성령이라고 하는 단어를 다섯 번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왜 그렇게 강조할까? 그러니까 고린도라고 하는 이 지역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때 바울은 기도하는 가운데 어떻게 이 교회를 시작했는가? 나는 인간의 생각으로 시작한 게 아니다. 사람의 지혜로 생각한 거 아니다. 나는 성령으로 이 교회를 시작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다시 성령으로 돌아와라 그 말이에요. 다시 성령의 자리로 컴백해라 그예요. 그 의도와 그 생각을 가지고 고린도 성도들에게 고린도전서 이 장의 말씀을 그들에게 던져줍니다. 일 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보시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 시작. 형제들아, 이제는 기억하시죠? 형제들아 하면 꼭 거기에 첨가를 하시라고요. 아니, 계속 읽지 말고 형제들아 하면 뭘 첨가하라고 그랬어요? 자매들아. 자매들이 빠지면 삐치잖아요. 이 새벽에도 형제가 많이 왔어요? 자매가 많이 왔어요? 여러분 둘러보세요. 옆에 형제가 많아요? 자매가 많아요? 근데 왜 자매를 빼냐고 섭섭하게. 그러니까 형제 자매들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형제이고 자매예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가족이에요. 크게 아멘! 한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 안에 쫙 흐르고 있어서 우리는 전부 다 피로 연결되어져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에요. 이 땅에서도 형제이고 자매이고 천국 가서도 형제이고 자매이고. 그러니까 이게 바울은 이 고린도 성도들을 부를 때 형제들아 자매들아 그렇게 불러요. 교회에서요 가장 좋은 호칭은 형제님 자매님이에요. 그것처럼 좋은 게 없어요. 이 시간에 혼돈하지 마시고 남자는 형제님이라고 부르시고 여자는 자매님이라고 부르세요. 여자 보고 형제님 그러지 말고. 자, 서로 한번 보시면서 시작. 그래서 이게 형제들아 자매들아 그러면서 그 다음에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고린도 지역에서 너희들을 만날 때 그 말이에요. 이 교회가 처음에 시작을 할 때 그 말이에요. 그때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나아가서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하나님의 증거가 바로 뭐냐면 다른 번역에서는 뭐냐면 mystery of God, 하나님의 신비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신비, 하나님의 증거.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 신비라고 되어져 있는 이 단어 또는 증거라고 되어져 있는 이 하나님의 신비와 증거가 뭘까요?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 가서 뭘 그들에게 전했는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신비이고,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비밀이고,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 비밀이라고 하는 것은 감추어져 있어서 열어 제껴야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새벽에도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활짝 열으셔서 하나님의 비밀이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당신들에게 나아가서 이 그리스도의 증거, 이 하나님의 비밀을 당신들에게 전할 때 어떻게 했는가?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안 했다. 여기 이제 말 그리고 지혜 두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나 두 가지 그것으로 하지 않았다. 왜 그랬을까요? 그 당시 세계관은요, 그리스도의 철학이 꽉 지배하던 시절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이면 토론하기 그렇게 좋아하고, 이게 그리스도를 중심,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고대 그쪽에 극동 아시아라고 표현하는데, 그쪽 지역에는 무슨 문화가 있었는가? 광장 문화가 있었어요. 그 광장 문화를 아고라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광장 문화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모여서 토론하고 모여서 이야기하고, 그게 그 당시 사람들의 삶의 즐거움이었어요. 바울은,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 가서 이 복음을 전할 때 나는 말과 사람의 지혜로 안 했다 이거예요. 그러면 설교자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가? 그건 아니에요. 그냥 가서 성경만 읽어주고 아멘하고 은혜 받으라고, 나머지는 알아서 하라고, 그게 설교자의 책임이 다 했다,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저도 설교자는 설교 한 편을 준비하기 위해서 열심히 기초적으로 언어도 습득을 하고, 가능하면 헬라어, 히브리어도 들여다보고 주석서도 쭉 보면서 이분은 어떤 관점에서 이 성경을 해석했는가 그것도 들여다봐야 하고, 그리고 성경 속에 깊이 들어가서 성경 전체 속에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주시려고 하는가. 왜냐하면요, 성경은 이게 between line, between line을 읽어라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성경 말씀과 말씀 사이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의 은혜를 받아야 그 설교가 우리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져요. 머리를 때리는 설교가 있고 가슴을 때리는 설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교자로서 설교 한 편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대로, 수고할 수 있는 대로 다 쏟아부어서, 이 새벽에도 이 설교 한 편 듣기 위해서 원근 각처에서 우리 귀한 자녀들이 끼어서 이렇게 오셨잖아요. 그러면 한 영혼 한 영혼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은혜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설교자는 증거하고 설교자는 심어줘야 할 책임이 설교자한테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바울은 내가 이 설교 한 편을 위해서 그냥 메시지 전하고 그냥 던져주고 알아서 하라, 그 이야기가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러나 설교자로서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를 해서 실력을 가지고 용력을 가지고 그리고 메시지를 증거해서 그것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증거할 책임이 설교자한테 있지만은, 그러나 나는 그것으로 내 설교를 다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내가 당신들이 나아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메시지를 전할 때 인간의 그 수사학적인 웅변학적인 그런 말과 철학적인 지혜, 그것에 근거해서 나는 설교하지 않았다. 왜 이 질문을 지금 하고 있을까? 그런데 왜 당신들은 내가 증거한 메시지와 설교와 복음을 통해서 예수를 믿은 다음에 신앙생활하면서 왜 세상적인 말과 지혜 속으로 흘러가느냐 이 말이에요. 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니라. 그렇게 한 이유를 이 절에서 설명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그 이야기는 내가 당신들 속에서 목회할 때 그 말이에요. 내가 고린도에 가서 교회를 세우고 개척하고 사역을 할 때 난 두 가지 것만 알기로 나는 작정을 했다. 두 가지. 첫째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두 번째 뭐예요? 십자가. 그것이 내 목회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중심축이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성광교회 와서 차상영 목사, 당신은 목회의 중심이 뭡니까? 우리는 뭐죠? 성광, 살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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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림. 제 가슴 속에는 이 살림이라고 하는 단어, 그게 가슴 속에 꿈틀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목회하는 이 교회의 모든 성도들 속에서도 살림. 왜요? 제가 받은 은혜가 그거니까. 제가 성경에서 깨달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엑기스가 그거니까. 그러면 내 사역의 현장에, 내 목회 현장에, 그리고 설교 속에, 그리고 성도들 속에 살림이 각인되고 살림이 역사로 나타나고 살림이 삶의 중심이 되고, 그런 것처럼 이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서 목회할 때 나는 두 가지이고 이것 위에 내 사역의 기초를 놓겠다. 첫째는 그리스도요, 두 번째는 십자가다. 그 외에는 다른 것을 알지 아니하기로 나는 작정을 했다. 그러면 바울이 이 두 가지 외로 생각하는 그 밖의 것은 무엇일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철학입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지혜, 그것은 열외로 놓겠다, 그 말이에요. 삼 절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하게 됐는가, 그것을 삼 절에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그러니까 내가 고린도 지역에 가 있을 때 내가 어떤 상태인 줄 아느냐? 세 가지 그의 상태를 고백을 합니다. 약했다. 두 번째는 두려워했다. 세 번째는 그냥 떤 정도가 아니라 심히 떨었다. 이게 왜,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 어떤 외부적인 핍박이 있고 외부적인 압박이 있어서 막 지금 두려워서 어떤 몸부림치면서 지금 그런 상태인가? 아니면 바울이 몸에 질병이 있어서 그 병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런 심리적인 상태 속에 빠져 있는 것인가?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을까요? 우리가 아는 바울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절대 권력자 앞에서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당신이 믿는 믿음의 확신을 선포했던 그런 인물인데, 그냥 몸에 병 좀 있다고 그래서 이렇게까지 심리적으로 약한 모습을 가지고 그가 살았을까? 그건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바울이 이 삼 절에서 내가 당신들 고린도 지역에 들어갔을 때 내가 그렇게 약하고 두렵고 나는 심히 떨었다. 지금 뭘 말하고 있을까? 그 전에 고린도에 오기 전에 사도 바울이 갔던 장소가 어디냐면 그 유명한 아덴입니다. 아덴. 우리 저희는 아테네. 아테네. 바로 여기를 갔어요. 여기에 가서 복음을 막 전하는데 이 아테네 지역에서 복음을 전해서 이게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 지역에 가서 복음의 결과를 아무것도 얻지를 못합니다. 이게 바울은 참 하나님이 귀하게 쓰신 하나님의 종이에요. 이 새벽에도 여러분 오신 여러분들 하나님이 쓰시기를 축복합니다. 특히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이 쓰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너무 귀하게 그렇게 쓰셨는데 가서 삼 일만 일주일만 복음 전하면 교회가 막 세워지고 믿음의 공동체가 막 세워지고, 근데 아덴 지역에서는요, 그런 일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아테네 이 지역의 철학의 본거지예요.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플라톤, 많이 들어봤던 인물들이잖아요. 그 인물들이 다 아테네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 아덴 지역에 들어갔을 때, 아 그래? 바울도 한가닥 하잖아요. 공부라면 둘째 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 지혜가 있고 지식의 학문의 최고봉을 걸었던 사람이 바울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래? 한번 해보지 하고 아테네 지역에 가서, 이번에 그쪽 지역에 가시는 분들이 어제 노엘리 전도사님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으신 대로, 여러분 어제 오셔서 보신 분 가운데 그 바위 이렇게 사진 띄워드렸죠? 바위 사진. 그 바위 위에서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거기서 하루 종일 철학의 그 어떤 논리와 어떤 그 수사학적인 그 기초 위에서 하루 종일 토론을 벌였던 곳이 그곳이에요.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 아덴 지역에서 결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린도 지역에 와서는 어떤 마음이 들었는가? 내가 거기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복음 전하는 나의 이 생각과 방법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었는가? 삼 절은 사도 바울의 회개입니다. 회개예요. 내가 왜 그랬던가? 내가 좀 공부 좀 했다고, 내가 좀 안다고, 내가 왜 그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 왜 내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간의 마음으로 그들을 설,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왜 아덴 지역에서 그렇게 했는가? 바울에게 있어서는요, 바울의 인생 가운데 두 번의 획기적인 그 삶의 터닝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메섹 가다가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가 빛으로 오잖아요. 여러분에게, 여러분들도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자리로 오기까지 여러분 인생 가운데 그런 터닝 포인트가 있어요. 부모님의 눈물의 기도이든지, 그렇죠. 대한원수 집사님도 어머님이 이 교회 섬기셨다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오늘 처음 들었는데, 아, 이 어머님의 눈물의 기도가 일생을 통해서 가슴에 계속 남는 거예요. 나이 들어가면 못 먹고 못 쉬던 시절에 부모님들의 그 헌신과 우리를 위한 그 기도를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 혼자 자기 스스로 뭐 자수성가했다. 여러분, 자수성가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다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를 위해서 헌신해 주시고, 아멘도 아니요, 그냥. 응? 저절로 자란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태어나서 딱 노니까 그때부터 쭉 이렇게 자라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누시며 그러면서 다 지극정성으로 사랑해 주시고 그냥 보살펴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바울은 여기서 그의 그 삶 속에서 다메섹에서 부활의 빛으로 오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인생이 꺾여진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의 첫 번째 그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사도 바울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오늘 본문입니다. 삼 절이에요. 아덴에서 그렇게 어떤 그의 지식으로, 지혜로, 그래서 고린도전서에 지혜라고 하는 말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 지혜로 사람이 해볼 수 있는 그런 수단과 방법으로 그렇게 했는데 결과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바울이 한 번 터닝 포인트를 합니다. 나 이제 성령님 의지하고 살겠다. 성령의 절대적인 능력을 의지하고 살겠다. 이 바울이 여기서 한번 뒤집어진 거예요. 뒤집어. 그래서 이제 삼 절에 고백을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삼 절 보십니다. 내가 너희들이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라고 하는 말. 여기 말 그리고 전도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내 메시지 그리고 내 preaching, 설교라고 하는 말이에요. 내가 설교를 하는데 이 메시지를 전할 때 내가 더 이상 아덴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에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거기에다가 내 메시지와 설교에 초점을 맞추지 않겠다. 그 이야기는 내가 설교 준비 대충대충 하겠다 그 말이에요. 그냥 하나님 믿습니다. 성령님 말씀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무 준비도 안 하고 성경 딱 펼쳐가지고 오늘 성령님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면서 그 다음에 횡설수설하고 내려가는 설교자로 살겠다 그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철저히 바울은 메시지를 준비합니다.
제가 강대상을 떠나기로 여러분과 약속하고 지금 구 년 동안 이 약속을 지켜갑니다. 그래서 뭘 느끼느냐면 강대상 떠나기까지 저는 일생 걸렸습니다. 일생 동안 걸어온 그 길 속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이 거리, 짧은 이 거리를 떠나기 위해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여기다가 쏟아놓습니다. 대충대충 해서는 떠날 수가 없습니다. 설렁설렁해서는 원고 없이 설교 못합니다. 원고를 더 열심히, 언젠가 한번 여러분 제 원고를 보십시오. 제 원고가 어떻게 작성이 되어져 있는가를. 사도 바울은 그렇게 준비한 겁니다. 그냥 대충대충 쓰겠다 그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내 메시지의 역사의 능력은 내가 아니라 성령님이시다. 여기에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나타나심 두 가지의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Power of the Holy Spirit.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나타나심이라고 하는 단어가 demonstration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Demonstration. 영어 성경 보시는 분은 보실 수 있습니다. 그 demonstration이라고 하는 말에서 나온 것이 바로 무슨 말이냐면 데모, 데모한다 이 말이에요. 데모한다. 설교 가운데 성령님이 데모하시도록, 설교 시간에 성령님이 데모하시도록, 성령님이 데모하셔서 내 영혼의 심령을 찌르고 쪼개고 변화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뒤집어지도록, 그 일은 설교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 이 말이에요. 오직 성령만이 할 수 있는 일이기에 나는 이제 그렇게 사역을 했고, 나는 그렇게 고린도 교회에 십자가를 세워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지 않았는가? 그리고 난 그렇게 고린도 교회에서 목회했다. 그리고 당신들이 거기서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는가? 그런데 어떻게 돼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돌아가서 서로 사분 오열되고 무슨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이게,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 이 말이에요. 성령의 데모하심이 바로 여러분 이 새벽에 오셔서 말씀 들을 때마다 성령님이 여러분 가운데 데모를 일으켜 세워주셔서 나를 뒤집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이 오셔서 하나님 해결되지 않는 이 문제를 풀어주시옵시고, 성령님 오셔서 아이디어도 주시고, 성령님 오셔서 우리 자녀들에게 지혜도 부어주시고, 성령님이 오셔서 내가 못하는 것을 성령이 하게 하여 주셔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하셨습니다. 성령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이 듣기를 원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는 이 고린도 사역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의 second turning point입니다. 두 번째 그 삶의 변곡점이 된 거예요. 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예. 그렇게 목회하고 그렇게 교회를 세운 이유는 당신들의 믿음이, 고린도 지역에 있는 당신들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 위에 rest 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 사람의 지혜 거기다가 뿌리를 두지 않고, 다시 말해 땅에다가 뿌리를 두지 않고 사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도록, 하나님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고린도에 가서 그렇게 하지 않았는가? 그런데 어떻게 당신들은 또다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사람 중심의 신앙생활로 흘러가고 있는가? 정신 차리고 돌아오라 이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삶의 뿌리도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위에 거기다가 깊이 뿌리를 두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의 이 기도와 이 정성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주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시고, 그리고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선한 능력 안에 신앙생활을 합니다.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한 능력. 선한 능력이 오늘 하루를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시기를 바라고, 이 한 주간도 이 새벽의 제단을 지켜갈 때 하나님의 선하신 그 선한 능력이 여러분들을 꼭 붙잡아 주셔서 이 한 주간 새벽의 총진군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